콩나물 일구구 콩나물 하나 사고요. 열무가 너무 좋은데? 봉지 좀 벌려줄래? 열무 좋아. 어, 지난번에 닮아서 너무 잘 먹었어. 한 개.
한 개당 한 개 담는 거야?
네. 그만큼 담으면 돼요. 소금 후추 뿌려서 굽나? 아무튼 사보는 걸로. 이거 사서, 아, 이거 어디 갔어? 아, 한남이 싸. 지금 세일하는데 백 그램 이불, 이불 삼십? 한남이니까? 알았어. 계란 깨진 거 없지? 계란을 많이 사다 놓으면 안 먹고, 계란을 안 사다 놓으면 또 그땐 또 계란을 또 잘 먹어. 자갈치 one more time. 자갈치 안 사?
우리 아직 있어요.
자, 아이스크림 뭐 살 거야?
조스 흘리는 거요.
조스? 스크류? 난 오랜만에 수박. 난 멀리 가야 되니까 맨 밑에서 꺼낼게요. <laughs> 양, 언젠가 양배추 한번 먹겠지. 오구구. 네. 헉, 이거 그린자두 이거. 맛있어 보이는 그린자두. 그린자두 한 개. 사서 된장찌개 망가다. 해물버섯. <gasps> 이거 지금 two for 구십구 센트야.
안 비싸? 해물버섯 처음 보네.
어, 나 이거 망가닥 하나랑 두 개, 두 개, 그 너무 싼데? 두 개 구십구 센트. 부추 사구구. 뭐 할지 아직 생각은 없지만 일단 건강에 좋으니까. 헉, 마라왕 비빔면 처음 봐요. 궁금하니까 하나 사보는 걸로. 삼구구. 실감농사 쌀떡 육구구. 두부. 중국, 중국 이거 맛있어, 이것도.
야, 근데 구멍인데 두부 이거지?
어, 맞아. 그, 그, 그 강도야.
삼백. 야, 양이 다르네.
사백오십사긴 해. 근데 이것도 한번 먹어봐.
오십.
회냉면?
어, 명태회 이거 맛있어.
확실해? 오늘은 세일이?
구구구잖아. 이거 뭐 진짜 싸야 칠구구야. 명태회 비빔냉면. 그리고
어, 명태 물, 이거는,
이거는 물냉인데 이것도 들어있는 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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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명도?
그래, 이게 명태.
아, 아, 이것도 똑같이 하나 사면 되겠다. 버나비 온니래. 십일 점 구구 대박. 오모리 두 개 사놓겠어요. 오모리 두 개. 자동차가 사 퍼센트. 사 퍼센트여서 지금 충전하러 왔어요. 어. 한 몇 퍼센트만 하고 가야지. 오, 잠깐 몇 분 사이에 십팔 퍼센트까지 됐거든요. 이 정도면 집에 가고도 충분히 남으니까 십구, 이십 채울까? <laughs>
One for
이 아프틴?
This is your tartar sauce for each.
Yeah, um, can I have the small plate for six?
Yeah, sure. Give me a second.
Yes. I need six. 오.
Thank you.
우와. 이거 다 리필했어요, 리필. 리필하는데도 한 이십 분이 걸렸지만 그래도 리필.
Such a beautiful day. I would do the same thing. Take some beer over there.
야,
Hands right there. That's going to be eight eighty-three, please.
이거야?
Yeah. Uh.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Have a great day.
Yep.
Thank you. Thank you, Ian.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 오, 오. 양이 해잔데? 나초 and beer. 호사를 누리네, 호사를. 부추, 전, and 오징어, 전. 이거는 뭐야? 김치 전에 넣을 오징어를 썰어요. 진짜 오랜만에 김치전 먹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땐 자주 먹었던 것 같아요. 보면 정말 여기다가 타피오카만 넣고 저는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어야지. 싱거울 수 있으니까 놓은 거를 김치전에 오징어는 넣을까 말까? 김치전 해도 이것도 다 넣겠어. 이렇게 깻잎, 깻잎이 있어서 깻잎도 넣어. 이걸 다 넣어야 되나? 이거 어떻게 이렇게 가루랑 따로 있는데 이게 어떻게 도마를 쓰지 않겠다는 의지. 밀가루, 지금 튀김가루밖에 없으니까 밀가루. <laughs> 지금 무쇠팬을 예열하고 있어요. 이게 또 기름이 많아야 되더라고요. 부침개니까. 과연 이게 <laughs> 아 뜨거워. 아! 너무 맵는데? 오! 그냥 먹어봐야겠어. 음, 간장 찍어 맛있다. 입 벌리는 거야? <laughs> 어때? 간 됐어?
응.
맛있어?
아.
맛있어? 음, 맛있어. 음, 김치전 승, 그지?
You're going to the right way.
Come from? Good keeping, good keeping. Yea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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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